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비가 태풍 영향으로 좀 많이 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백합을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된 거는 오늘 지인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백합이 이제 땅에다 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화분에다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화분에 키우고 있는데 제 고객인데 전에 구입을 하실 때 이걸 잘라야 되냐 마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절대 이걸 자르지 말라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마 기억이 안 나셨던 모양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해서 제가 절대로 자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화분에다 키우는 거나 땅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보기 싫다고 여기 다 잘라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실수하시는 겁니다. 이거 자르시면 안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설령 이렇게 됐더라도 일단은 놔두십시오. 여기를 자꾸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서리가 오거나 아니면 완전히 더 마를 때까지 그냥 놔두세요. 이게 동화 광합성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자꾸 넣어야 되거든요. 이게 원래는 물관리를 잘했으면 가을까지 이게 이렇게 이런 상태로 있어야 되는 건데 이건 물관리가 잘못된 거죠. 방치 수준이 돼서 여기도 보면 이거 잘못되고 이것도 좋은 게 아니죠. 이건 완전히 잘못된 거고 원래 이렇게 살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정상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꼬질꼬질하게 있으니까 보기 싫어서 후진 자르고 바로 꽃 지자마자 자르고 성질도 급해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광합성을 해가지고 그래야 밑에 구근이 커지고 자구도 생기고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때까지는 꽃 필 때까지는 얘네들이 여기 뭘 커질 기회가 없어요. 있는 에너지를 쓰면 썼지 만들 기회가 없다고. 꽃 피워야지, 유지해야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끝나고 나서 그래서 이거를 꼭 잘 키우셔야 되는 거예요. 마르지 않게만 주시면 돼요. 구근이 며칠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꽃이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향기도 좋고 번식도 잘 되고 추위에도 강하고 얘네들은 그리고 밖에 있는 걸 절대로 캐지 마십시오. 굳이 캐가지고 막 양파망 해가지고 어디다 매달아 놨네, 부엌에다 매달아 놨네, 무슨 아파트 베란다에다 매달아 놨네 이러면 저온 처리가 안 돼요. 저온 처리가. 춥게 겨울에 막 냉도 먹고 여러분들 겨울에 보면 밖에 마늘 밖에 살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도. 백합은 이제 오늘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백합은 이제 추근식물이라 해서 가을에 이제 심는 거거든요. 가을하고 봄에 심는데 아주 추운 데서는 그냥 놔뒀다가 봄에 심어도 되고 가을에 심어도 웬만한 지역에서는 다 됩니다. 이게 백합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전국의 노지 월동이 다 되는 거로 아마 문헌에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가능하면 놔두고, 근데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심는 건데 지금 오늘 심는 거를 못 하잖아요. 아직 얘네들이 구근이 다 되지도 않고 시기도 아직 안 됐잖아요. 이게 가을에 뭐 10월, 11월 달에 심는 건데, 아니면 봄에 심거든요. 자신 없으면 차라리 봄에 심으세요. 봄에. 그리고 오늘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심을 때 지금 이런 거는 화분이 뭐 지금 한 10cm, 15cm 밖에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한 뼘이 돼야 20cm가 넘는데 기본적으로 한 뼘 정도를 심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깊이를. 책에 보면은 무슨 뭐 알맹이가 요만하면 5cm면 2배에서 10cm 심으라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자구도 잘 안 생기고 구근도 많이 안 커집니다. 그거는 제가 봐도 조금 문제가 있어요. 제가 키워본 경험으로는 절대로 그건 아니에요. 한 뼘 키우세요. 그 다음에 그 유튜버 중에서 이문원 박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그분도 보시면은 한 뼘 이상을 심어라. 한 뼘 되게 심어라. 그 제가 해봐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가을이나 봄에 제가 심는 거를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게요. 절대로 사그러질 때까지 자를 생각 말고 차라리 그냥 끝까지 놔두세요. 끝까지. 자기가 알아서 다 죽습니다. 그 다음에 화단에 심는 건 굳이 캐지 마세요. 안 캐 수 있으면 캐지 마십시오. 장소가 협소하거나 그래서 아 이건 꼭 옮겨야 되겠다 하는 경우는 캐서 진짜 한 뭐 10도씨 정도 그렇게 서늘한 곳에 두셔야 돼요. 아니면 냉장고에 차라리 넣으십시오. 신문에 쌌다가 비닐봉지에 싸가지고 냉장고에 넣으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 따뜻한 데 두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외국에서 봄에 들어오는 거는 다 이렇게 저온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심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분에 키우시는 분들, 이제 화분에 키워서 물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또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화분에 키우시는 분들은 이 사후중에 일단 최대한 이 잎을 살려야 돼요. 매일 주는 게 아니라 이 잎이 늘어져서 완전히 시들지 않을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해서 가을까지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 전에 죽었다 그러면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둬서 비 맞고 그냥 뭐 그렇게 하게 놔두세요. 놔뒀다가 겨울이 되면 화분이 굉장히 큰 화분이 있어요. 큰 화분. 만약에 여러분이 저렇게 큰 화분에 심었다면은 그냥 노지에 두셔도 되는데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저는 저 정도 되면 땅 위에만 두면 되는데, 이렇게 작은 화분 같은 데 심으신 분들은 요걸 그대로 그냥 저 어디 집안에 아주 덥지 않은 거, 그러니까 뭐 마당의 그 마루라든가, 뭐 옛날에 광을 아시나 모르겠네, 다용도실 같은데, 싹이 나지 않을 정도 같은데 다용도실 같은 데나 아주 선선한데, 아니면 계단 같은데, 아파트 계단 같은데 두시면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들 너무 따뜻하면 이거 꽃 안 핍니다.
굉장히 부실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베란다에서 한번 피더니 뭐 비실비실하고 꽃도 그냥 조금 나오다 말고 뭐 크기도 적고 이렇다는 분들은 그거 저온 처리가 안 돼서 그래요. 갑자기 전화가 와서 이걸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참고하시고 꼭 절대로 자르시면 안 됩니다. 제가 가을이나 봄에 구근식물 편에서 백합 심게 되면은 미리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